6.25 전쟁 당시 민간인들이 큰 희생을 치렀는데요. 인민군이 파주 두포리 일대에서 저지른 민간인 학살은 손에 꼽힐 정도로 잔혹한 사건으로 불립니다. 그 당시 영상이 향토사학자에 의해 발굴됐습니다. 강병호 기자입니다.
사살된 뒤 시간이 꽤 지난 것으로 보이는 시신들이 참호 속에 처참하게 버려졌습니다. 여성으로 추정되는 시신은 참호 밖으로 나와 있습니다. 시신들 사이에서는 숨진 가족들을 찾는 주민들이 오가는 모습도 보입니다. 1950년 10월 유엔군의 서울 수복 후 쫓겨가던 인민군이 끌고 가던 경찰과 공무원, 대한청년단원 등 우익 인사들을 무참히 학살한 파주 두포리 사건. 말로만 전해듣던 두포리 학살 영상이 공개됐습니다.
사람들이 묘사하던 당시의 학살 상황이 영상으로 보니까는 얘기를 전해들었던 것보다 몇 배는 더 끔찍했습니다.
100여 명이 희생됐는데 살아남은 사람은 고작 한 명뿐입니다. 팔에 총을 맞고 시신들 사이에서 죽은 척 몸을 숨겼습니다. 살아남은 남성은 2014년 공개된 두포리 생존자 사진과도 일치합니다. 현장을 조사한 호주군은 당시를 이렇게 기록했습니다. 이 남자는 문산리 남쪽 두포리 학살 사건에서 홀로 살아남았다.
팔에 총에 맞았는데 죽은 척을 해서 이분은 살아남았고, 그다음에 이제 인민군들이 총살하고 떠나니까 기다렸다가 마을로 가서 도움을 요청한 걸로 보입니다.
학살 이후 이 마을에 있던 우물은 송장샘으로 불렸습니다. OBS뉴스 강병호입니다.